로마서 4장은 우리가 어떻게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었는가라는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3장에서 믿음이 무엇인가를 설명하고 4장에서 그 믿음이 좋은 사람의 한 예로 아브라함을 들고 있다라고 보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거 아니고요. 이렇게 보면 3장이 중심이고 4장은 아브라함은 예화입니다. 다른 사람 갖다 놔도 돼요. 믿음이 좋은 다른 사람. 그게 아니고 그 반대입니다. 4장이 하이라이트입니다. 이 아브라함의 스토리를, 믿음의 스토리를 제대로 이해하기 위한 준비, 그 개념들을 3장에서 장착을 하고 4장의 아브라함 가족 이야기에 가서 복음의 진수가 펼쳐집니다. 구원이란 무엇인가 하는 큰 스토리를 우리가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다는 면에서 말하는 것입니다. 지난주일에 에베소서에서 권속이라는 말 기억나십니까? 구원은 이방인인 우리가 하나님의 권속, family members, 가족이 된 것이다 했습니다. 바로 그 이야기, 가족의 탄생입니다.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가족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누군가를 통해서 한 가문의 가족이 되면 여러분 그 가문의 상속자가 되거든요. 그래서 상속자가 오늘 대다 성경에 나왔습니다. 이 세상 전체의 상속자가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구원을 칭의로 좁게 해석하면 무죄 방면, acquittal이 됩니다. 벌 안 줄 테니 이제 알아서 가라, 용서한다, 열심히 잘 살아봐, 이런 느낌이 강해요. 그래서 여러분, 죄 없다고 선포해 주시는 것도 고마운데 상속자? 이게 칭의와 상속자가 연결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칭의만으로 안 되는 그 다음 단계에 뭘 추가하는가 하면 입양, 하나님 우리를 자녀 삼으심 그 다음 단계다, 이렇게 설명들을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예수 믿는 게 영접하는 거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칭의의 다음 단계가 절대로 아닙니다. 그래서 구원이라고 하는 거는요, 이 구원, 하나님의 큰 구원을 이쪽 면에서 보면 칭의라 말할 수 있고 이쪽 면에서 보면 하나님의 자녀됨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마가복음에 보면요, 예수님이 병 고치고 막 그 말씀을 전하시고 할 때 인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근데 다 그런 게 아니고요, 일각에서는 예수를 미쳤다 그랬습니다. 한쪽에서 인기가 좋고 열광하고 한쪽에서 미쳤다 하는데 예수님의 가족들은 어디에 반응했을까요? 어디에 영향을 받았을까요? 미쳤다 하는 쪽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붙들려고 왔습니다. 그때 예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와서 밖에 서서, 어디에 섰어요? 밖에 서서 사람을 보내어 예수를 부르니 무리가 예수를 둘러 앉았다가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과 누이들이 밖에서 찾나이다. 대답하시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동생들이냐 하시고 둘러 앉은 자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가족들인데 예수를 몰라요. 미쳤다. 그래서 그 이야기 듣고 가족들이 붙들려고 옵니다. 아마도 설득해서 집으로 갑시다. 제발 좀 얌전히 튀지 말고 정상적인 삶을 삽시다. 그러려고 온 것 같아요. 그때 예수님 하신 말씀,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가족이다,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이걸 보면요, 가족이다 라고 할 때에 여기서 빠진 게 있지 않습니까? 뭐가 빠졌습니까? 예, 아버지가 빠졌죠. 아버지가 왜 빠졌을까요? 급해서 그냥 대충 말한 것일까요? 마태복음 23장 9절에 보면요, 땅에 있는 자를 아버지라 하지 말라. 너희 아버지는 한 분이시니 곧 하늘에 계신 이시니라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아버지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 모두의 아버지라는 고백이 초대교회에 그만큼 중요했기 때문에 아버지의 자리는 비워놓은 거예요. 여러분, 지금 예수님이 앉아서 말씀을 전하시고 밖에서 예수님의 혈육들이 찾습니다. 이 장면은 앞으로 벌어질 역사의 진행, 예수의 혈육인 유대인들은 점점 멀어져가고 탈락해가고 이 안에 있는 사람들, 예수의 혈육이 아닌 사람들이 새로운 가족이 될 것이라는 이 역사를 압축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혈연이 아닌 믿음으로 탄생할 새로운 가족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날 가버나움의 그 집에 앉아있던 사람들이 모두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다 하는 것은 아니지요. 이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떠나갔습니다. 등졌습니다. 심지어 제자들도 십자가 앞에서 두려워하고 실망해서 흩어졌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승천과 성령 강림을 거치면서 성령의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사람답게 되어 갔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있는 이 자리는 가족의 탄생이라는 여정이 출발하는 자리입니다.
아브라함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가족이 되는 긴 여정을 아브라함의 삶이 보여줍니다. 그 여정 가운데서 가장 결정적인 사건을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창세기 15장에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뭘 보라 그랬어요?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하늘의 보석처럼 쫙 박힌 별을 한눈에 보여주십니다. 그에게 이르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믿음이 뭡니까? 아브라함을 보면요, 믿음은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체적인 약속을 믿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의 계획의 일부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구체적인 약속은 언제나 하나님의 섭리, 우주 전체를 회복하신 하나님 나라의 계획에 연결되어 있는 일부입니다. 뭇별을 셀 수 있나? 무슨 말입니까? 그냥 하늘에 별이 많지 이게 아니고요, 하나님이 그것을 다 만드셨습니다. 그걸 되새기는 거예요. 온 우주를 만드신 하나님의 그 스케일, 그 큰 계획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만나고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주시고 그러는 겁니다. 이 약속이 아브라함 입장에서는 큰 거지만 하나님 입장에서는 작은 거예요. 왜냐? 아브라함이 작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의 이해의 폭이, 기대의 폭이 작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아브라함이 만나는 접촉점은요, 이 약속, 이삭의 탄생입니다. 아브라함에게는 이게 아주 중요한 약속이지만 이게 하나님 계획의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 세계 역사의 입장에서 보면, 크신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은, 우리 현대인들의 입장에서 보면요, 3500년 전에 중동의 한 마을에 살던 유랑인 할아버지 한 명에게 늦둥이가 생기든 안 생기든 그게 뭐 대단히 중요한 일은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브라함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그 접촉점이 이삭의 탄생이었다고 하는 것은 현대인들이 예수 믿고 죽어서 천국 간다는 것과 비슷한 의미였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아들을 통해서 내 생명이 이어진다고 생각했어요. 여러분, 많은 문화권에서 발견되는 방법이 바로 이겁니다. 자손을 통해서 내 삶을 이어가겠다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고 싶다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이게 강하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래서 아직까지, 옛날에 그랬고요, 아직까지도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들이 없으면 불안해요. 아들이 없으면. 소멸되는 이 존재에 대한 불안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구원해서 천국 가게 하시는 것은요, 온 우주를 향하신 하나님의 크신 계획의 일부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에게 있어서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단지 우리 개인의 영생뿐 아니라 새로운 세대, 민족의 회복, 우주 전체의 갱신, 새롭게 됨이라는 하나님의 우주적인 계획에 함께 가는 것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을 부르신 목적도 그렇습니다. 너 아들 없이 죽지는 않게 해줄게. 그것 때문에 부르신 게 아니잖아요. 아브라함을 부르신 것은 세상 전체를 구원하시려는 광대한 계획의 일부로 아브라함을 부르신 거예요. 이삭의 탄생도 그 계획의 일부입니다. 물론 아브라함에게는 그것이 아들 하나 낳는 게 전부처럼 느껴질 수도 있어요. 우리는 늘 나와 관련된 작은 일을 통해서 크신 하나님을 만납니다. 내가 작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와 하나님의 접촉점은 제한되어 있고 우리의 시야도 좁고 상상력도 빈곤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모르는, 헤아리지 못하는 부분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내 생각에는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하나님이 다른 쪽으로 인도하시는 것 같은 때가 있고, 내 생각에는 지금쯤 하나님이 큰 거 한 방을 내 인생에 빵 터뜨려 주셔야 되는데 가만히 계시는 것 같은 답답할 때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때로 의아하고 종종 불만을 갖고 자주 절망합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절망을 합니다. 야, 이제 안 되겠다, 포기해야지, 하나님 믿을 게 못 돼 라고 말하는 지점 근처까지 가요. 아브라함도 그랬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를 그의 의로 여기니라, 이 빛나는 문장, 이 후대에 길이 길이 기억되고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할 때 붙들었던 이 문장도요, 이 엄청난 이 사건도요, 아브라함이 컨디션이 좋을 때 일어난 사건이 아니에요. 아브라함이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지쳐가지고 삐져가지고요, 하나님에 대해서 입이 이만큼 나왔을 때에, 그럴 때에 한 말입니다. 창세기 15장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고 하셨는데, 아브라함이 아멘 감사합니다 안 그랬어요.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여기에 담긴 아브라함의 불만 섞인 목소리가 들리십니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내 꼬라지를 보세요. 이제 나의 상속자는 그냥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 우리 집에 이 종, 이걸로 끝낼래요. 속단하는 거예요. 희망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조급한 거예요. 때로 믿음의 반대는 조급함입니다. 이 어둠의 골짜기를 신실하게 어떻게 하면 믿음으로 살까? 그게 믿음이 아닐까요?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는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주님 음성 듣고 사는, 주님 음성 따라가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삽니다. 문제는 세상에 다른 음성도 많다는 거예요. 사탄의 음성, 우리의 탐욕, 의심, 부추기는, 비교하고 경쟁하게 만드는 그래서 조급하고 불안하게 만드는, 그러다 보면 나름대로 어떻게 한다고 하는데 결국에는 좌절과 낙담의 골짜기로 우리를 몰고 가요. 그런 세상의 음성들. 안 돼, 포기해. 나이 90된 여자가 애 낳는 거 봤어? 말이 안 돼. 주위에서 하도 그러니까요. 나중에 내 마음에도 그런 목소리가 들려요. 아브라함도 그랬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는지 로마서 4장 19절부터 22절까지 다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그가 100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아멘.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아브라함은 믿었습니다. 세상은 안 돼라고 말하지만 하나님께는 희망이 있다는 것을 믿었었습니다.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 우리를 살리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하나님이 어떤 분입니까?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 여러분 믿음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요, 내가 아니라, 내가 얼마나 세게 믿었는가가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고 믿는가에 달려있어요. 여러분 세상 일도 그래요. 여러분이 기업을 해요. 납품을 해요. 모기업, 든든한 기업 만났어요. 내가 잘하는 거 중요하죠. 그러나 여러분, 내가 아무리 잘해도요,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요, 모기업이 무너지면 내가 만드는 물건 판로가 없어요. 다 그냥 폐품이 돼요. 그렇지 않습니까? 직장 가서 아무리 열심히 해도, 물론 내가 열심히 하는 건 중요하죠. 회사가 망하고 문 닫으면 다 그냥 똑같이 실업자 되는 거예요. 내 믿음도 중요하지만 훨씬 더 중요한 게요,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사무엘 상에도 이런 말이 나옵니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여러분, 죽어도 살리신다는 거예요. 한나가 이렇게 고백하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로마서에 보니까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하나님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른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있는 사람도, 여기에 존재하는 사람도 하나님이 부르시면 당연히 대답하겠지만, 대답하고 반응하겠지만 없는 것이라도 하나님이 부르시면 여러분 생긴다는 거예요. 창조의 능력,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그 말씀이에요. 이사야 41장 4절에 이 일을 누가 행하였느냐, 누가 이루었느냐, 누가 처음부터 뭘 불러내었느냐? 만대를 불러내었느냐. 여러분, 처음부터 만대를 불러내었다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이 아브라함 한 사람을 부르셨어요. 근데 아브라함 뒤에 쭉 줄 서 있는 만대, 그 안에 이삭도 있고 야곱과 12 아들도 있고 다윗과 수많은 자손들이 있고 우리까지 있었던 줄 믿습니다. 처음부터 만대를 불러내셨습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의 가족 되게 하신 줄 믿습니다. 처음에도 나요. 세상을 지으셨을 때에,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에 처음에도 나요. 나중 있을 자에게도. 아브라함이 어떻게 이삭을, 독자 이삭을, 100세에 난 그 금쪽 같은 내 새끼를 바칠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아는 거예요. 내가 이삭을 어떻게 갖게 되었는지를 아는 거예요. 나와 내 아내는 죽은 자나 다름이 없었는데 하나님이 이 생명을 창조하셨다, 주셨다는 것을 믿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아들을 바치는 게 물론 어렵겠지만 불가능하지는 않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순종, 그 행함은요, 믿음에서 나온 순종입니다. 그 믿음은 내가 믿어야지, 자기 암시, 세게 믿어야지, 더 세게 믿자, 그게 아니고 하나님이 얼마나 놀라운 분인지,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한 분인지, 하나님이 어떤 능력과 사랑을 갖고 계신지를 아는 믿음이에요. 그 신실한 하나님이 나를 버리지 않으실 것이고 최선의 삶을 주실 것이라는 것을 아는 믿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삭의 탄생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대를 이어가시는 이 이야기는요, 하나님의 큰 구원의 이야기, 훨씬 더 큰 이야기의 일부입니다. 그리고 이 큰 이야기, 이 큰 구원의 핵심, 핵심 중에 핵심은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부활의 하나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입니다. 정리하면 죽은 것 같았던 사라의 자궁에서 이삭이 나왔습니다. 죽은 자들의 공간인 무덤에서 그리스도가 살아서 나왔습니다. 영어로 하면 자궁은 womb이고요, 무덤은 tomb입니다. Womb에서 생명이 나오고 tomb에서 생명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보면 우리의 믿음과 아브라함의 믿음이 어떤 공통점을 가지고 있는지 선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4장 23절, 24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아멘. 자, 아브라함이 믿었던 믿음은요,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하나님. 우리의 믿음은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 할렐루야. 같은 하나님이죠. 부활의 주님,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 창조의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던 것입니다. 세상 모든 사람이 희망이 없다, 너 인생은 끝이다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믿음에 견고하여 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이 얼마나 힘든 가운데 있습니까? 답답한 가운데 있습니까? 한 치 앞도 안 보이는 한국교회 앞날도 그렇고, 여러분 가운데 많은 분들이 이 인생 앞으로 어떻게 사나 절망하고 있는 분들 있을 줄을 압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에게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는 믿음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창조의 하나님, 생명의 하나님입니다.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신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고, 그 생명의 힘이, 그 성령의 능력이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을 바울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25절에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정리하면 십자가로 죄를 사하시고 부활로 의롭다 하셨습니다. 이것을 조금 의아해하는 주석가들이 많습니다. 서양 주석가들 가운데. 왜냐하면 십자가로 의롭다 하셨다 하는 게 좀 더 어울릴 거다. 십자가라는 단회적 사건을 통해서 우리를 무죄 방면하시는 그런 의미에서의 칭의를 이야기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칭의라고 번역된 것은요, 디카이오시스, 디카이오는요, 단순히 의롭다 함이만이 아니라 바로 잡는 거라 이야기했습니다. 이게 부활과 특별히 어떻게 연결되는가 하면, 첫째로요, 죄인들이 예수를 사형수로 판결하고 십자가에 못 박으라 하고 죽였습니다. 하나님이 이 전체를 판결하십니다. 양쪽을 놓고 판결하시되 예수가 옳았다, 너희들은 틀렸다 하는 게 부활이에요.
이게 부활은 이 부활에 의해서 세상이 심판받는 거예요. 예수가 옳았다 하는 vindication입니다. 두 번째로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도 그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6장 4절입니다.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뭐라고요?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뭐라고요? 함께, 합하여, 함께, 같이, 연합, 이 똑같은 단어들이죠. 같은 의미죠. 여기에 주목하십시오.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보세요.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심과 같이 우리도 미래에 다시 살리실 것이다 는 것뿐 아니라 지금 우리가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한다는 겁니다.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그래서 부활과 연합한다는 것은 우리가 먼 미래의 역사의 마지막 날에 다시 부활할 것이다 라는 것뿐 아니라 지금 새로운 생명의 삶, New life를 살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리스도를 부활시킨, 죽음 가운데서 부활하신 성령의 능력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예수님이 가버나움 어느 집에서 그러셨죠. 하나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내 가족이다. 그런 가족을 만들어 가신다는 거예요. 새로운 삶을 살게 하신다는 겁니다. 정리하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for us, 이제 살아나셔서 우리와 함께, 우리가 연합하여 with us, 함께 살아가십니다. 로마서 1장에서 4장은요 주로 이야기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다. 우리를 구원하셨다. 근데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5장에서 8장까지는 이제 하나하나 그리스도와 우리가 함께하는 삶이 어떤 삶인지 그 새로운 삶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죽음과 연합해서 그리스도의 생명과 연합하여 사는 사람으로 이 땅을 걸어가는, 이 땅에서 삶을 영위해 나가는 삶이 어떤 삶인지 하나하나 이제 보여줍니다. 그리고 8장에 가면 그 대목의 결론입니다. 결론이 뭔가 하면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할렐루야. 그 누구도, 어떤 권세도, 하늘도 땅도 천사도 어떤 사망도 나의 연약함도 나의 열등감도 끊을 수 없는 그리스도의 사랑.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깊고 견고하게 질기게 사랑하고 계신지, 하나님의 그 사랑이 우리를 얼마나 든든하게 붙잡고 계신지 우리가 계속해서 보게 될 것입니다. 이 말씀 안에서 아, 내가 받은 구원, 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 그 깊이와 높이를 우리가 알게 되고 그 사랑 안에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이전과는 다른 세상의 빛과 소금 되는 삶을 살아내는 우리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